네, 뜨거운 서머랠리 올 것인가? 올여름 어, 더울 거란 예보가 벌써 있죠. 예년보다 좀 더울 거란 얘기고 오늘 날씨 더운 거 보면 정말 뭐 올여름이 뜨거울 것 같은데 그만큼 주식시장도 또 뜨거울 수 있을까 궁금해집니다. 예, 그동안 우리가 이제 글로벌 증시 오를 때 상당히 처져 있었는데 올여름이 좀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지, 서머랠리가 올지, 온다면 어떤 종목들 주목해야 될지 오늘 집중 분석하겠습니다. 예, 먼저 어, 이 서머랠리 가능성이 어느 정도나 되는지 취재기자 리포트부터 보고요. 다시 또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진우 기자 리포트 먼저 보겠습니다.
여름 휴가철이 다가오면서 국내 시장에서는 벌써부터 서머랠리에 대한 기대감이 높습니다. 투자자들이 휴가를 떠나기 전 미리 주식을 사놓으면서 주가가 오른다는 서머랠리는 칠, 팔월의 강세장을 뜻합니다. 실제 지난 이천 년 이후 칠월 코스피 지수는 열세 번 가운데 아홉 번 상승해 서머랠리 효과를 톡톡히 봤습니다. 이천삼 년 칠월 이전 달보다 육 점 오일 퍼센트 오른 칠백십삼 점 오일을 기록한 데 이어 꾸준한 상승세를 보였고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때를 제외하곤 모두 여름장이 강세였습니다. 그동안 글로벌 디커플링 속에서 상대적으로 valuation 매력이 높아진 데다 엔화 약세 영향이 점차 약화되고 있다는 점이 서머랠리를 기대하는 요인입니다.
디커플링이 엔화 약세 때문에 진행이 됐는데 그런데 그게 거의 정점을 통과하는 거 아니냐. valuation 부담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일본은. 한국은 여전히 좀 더 싸졌다.
국내 증시의 주요 수급 주체인 외국인들의 매수 전환도 긍정적인 부분입니다. 외국인은 지난 십육 일 삼천억 원가량을 사들이며 오랜만에 주간 기준으로 매수 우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동안 국내 수급을 틀어막았던 뱅가드 펀드가 칠십 퍼센트 이상 소화되면서 청산을 앞두고 있고 일본과 비교해 valuation 차이가 두 배 이상 날 정도로 과도하게 싸다는 인식도 외인 러브콜을 기대하게 만드는 부분입니다. 미국 증시에 대한 평가도 긍정적입니다. 현재 미국 지표가 부자 증세로 등락을 거듭하고 있지만 하반기 셰일가스 등 에너지 혁명으로 지표가 호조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특히 제조업 경쟁력이 높아지면서 실물 경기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 계절적으로도 칠, 팔월 휴가 시즌을 맞아 소비 진작이 함께 이뤄지면 우리나라와 같이 수출 주력 국가들의 경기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이 예상됩니다. 글로벌 강세 속에서도 철저히 외면받았던 국내 증시가 서머랠리를 기점으로 박스권 장세에서 벗어나 대세장에 합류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한국경제TV 이진우입니다.
네, 여름 강세장 아, 가능성이 있다는 보도였는데요. 좀 더 자세히 알아봅니다. 증권팀 조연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서머랠리.
안녕하세요.
예. 어, 양 대표님이 앞서 출구 전략도 그렇고 어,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해설을 해주셨으니까 서머랠리는 뭡니까?
서머 랠리는 여름 시즌에 지수가 강하게 상승하는 거를 서머 랠리라고 합니다.
네. 네.
아, 또 그 비슷한 단어로 산타랠리라고 있는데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 산타랠리가 더 좋습니다.
산타랠리는 그러면 이제 십이월 연말장을 얘기하는 거죠?
예.
네, 서머랠리. 예. 스펠링은 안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서머랠리. 예. 앞서 이진우 기자 보도를 보니까 조 기자, 이천 년 이후 칠월 지수가 열세 번 가운데 아홉 번이 올랐다는 거예요. 통계를 보면 한, 아, 세 번 중에 두 번 정도 올랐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래서 올여름도 좋게들 본다고요, 증권업계에서?
뭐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이 서머랠리 하면 기대되는 것이 화끈한 장세지 않습니까?
네. 음.
그 하지만 뭐 지수가 급등하는 형태를 나타낼지 아닐지는 몰라도 안도랠리를 가져간다는 것은 분명하다라고 하, 어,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 상황이 마냥 핑크빛 전망만을 내놓기는 좀 어려운 실정인데요. 하지만 몇 가지 조건만 갖춰진다면 가능성은 분명히 있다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먼저 앞서 말씀해 주셨지만 서머랠리는 이 여름철 주식시장에서 나타나는 강세장을 뜻합니다. 애초에는 이 휴가철을 맞아서 펀드 매니저들이 미리 주식을 좀 대규모로 사놓고 이후 수익을 기대했다라는 것이 어떤 공식인데요. 하지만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휴가를 가기 전 대규모로 주식을 사놓, 사놓는 일은 좀 드물어졌죠. 그래서 더 이상은 휴가철 이슈라기보다는 계절적 요인이라든지 예상 밖의 경기 지표 또는 실적 개선 등에 따라서 여름 상승장을 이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특히 이번 서머랠리가 주목되는 점은요. 올 연초부터 글로벌 증시는 승승장구하는 데에 있어서 반면에 우리 증시는 조금 지루한 박스권 장세를 이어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서머랠리를 기점으로 하반기에 큰 장을 기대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전문가들도 서머랠리를 조금 주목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사실 뭔가 좀 찾아야 되잖아요. 지금 시장이 기대를 가져가야 되니까 그래 뭐 옛날에 통계적으로도 있고 여름이니까 뜨겁게 한번 해보자 이런 기대감들이 이제 묶여 있는 거죠. 그러면 다만 이제 여름에 강세장이 되기 위해서 몇 가지 시장의 조건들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어요.
네.
어떤 것들이 충족돼야 되나요?
먼저 일단 미국의 강세장이 조금 이어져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쉽사리 꺾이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어, 지난밤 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에 벤 버냉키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이 출구 전략을 논의하기에는 아직 이르다라는 발언을 하면서 시장의 투자 심리를 안정시켰습니다. 하지만 뭐 지난달 에프오엠씨 회의록을 보았더니 일부 연준 의원들이 빠르면 유월부터 출구 전략을 실시, 시행해야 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연준이 양적 완화 종료 시기에 대해서 상당히 고심을 거듭하고 있다라는 것이 드러났는데요. 그러면서 지난밤 미국 시장은 하락 마감했습니다.
어, 많은 월가 전문가들은 하지만 당분간 금융시장의 불안감을 조절하기 위해서라도 양적 완화가 당분간은 유지될 것으로 예상했고요. 또 여름철을 맞아서 계절적 소비가 확대된다면 미국의 경기를 살펴보는 이 삼 대 지표 중에 하나로 꼽히는 소비가 더욱 살아나기 시, 시작할 것이란 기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미 증시도 현재 이 신고점을 거듭하는 경신하는, 거듭 경신하는, 어, 추세를 이어가든지 또는 이 추세는 좀 잦아지더라도 고공행진은 여전히 여름철에는 이어갈 것이란 전망입니다. 또 우리나라 국내 증시의 서머랠리 핵심 요인 중에 하나는 바로 외국인의 동향입니다. 연초 이 뱅가드 이슈로 시작한 외국인의 매도 공세는 최근 들어서 좀 마무리 단계에 진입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은 좀 현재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좀 흐름을 살펴보면 십육 일부터 사 거래일 연속 매수 흐름을 이어오면서 총 오천팔백억 원가량 사들였습니다. 뭐 오늘 매도는 일단 숨고르기 아니냐, 어, 일시적인 관망세 차원으로 좀 풀이가 되고 있고요. 전문가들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매수 전환 추세는 변함없이 이어질 것으로 풀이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이 서머랠리가 기대감으로만 끝나지 않겠느냐란 우려도 조금 내놓고 있는데요. 이에 서머랠리에 대해서 기대감이 크지 않은 일부 전문가들은 단기적인 이벤트에 더 주목해서 방망이를 짧게 잡고 투자하기를 조언했습니다.
네. 뱅가드 매물은 이제 한 칠십팔 퍼센트 정도가 소화됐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고요. 양적 완화를 이제 축소할 거라는 얘기 때문에 어제 글로벌 증시, 아시아 증시 오늘 영향받잖아요. 근데 예, 심각하게 영향을 주거나 출구 전략을 본격적으로 논의하기는 아직 이르다라는 거죠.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증권팀 조연 기자 함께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또 시장 전문가들과 함께 저희 서머랠리, 여름 아, 랠리 계속 얘기를 할 텐데, 저는 사실 우리 많은 용어들이 어닝 시즌, 서머 랠리, 또 뭐 있죠? 우리가 워낙 그, 아, 미국 금융시장이나 글로벌 시장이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이런 걸 쓰는데, 네, 효진 씨, 서머 랠리, 우리말로 좀 풀어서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네.
어, 이 순화 좀 합시다, 순화.
말 그대로 좀 풀어보면요.
네.
서머는 여름이니까 여름 혹은 하절기가 되겠고 랠리는 강세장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이기 때문에 뭐 하절기 강세장 이 정도가 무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하절기 강세장.
<laughs> 네, 좀
아, 좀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안.
네.
입에 착착 붙진 않네요.
예, 딱딱 달라붙지
저, 저,
<laughs>
않아요.
전 하나 있습니다.
네, 네, 예.
뭐 시장이 뜨거워봐야 뭐합니까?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투자자분들의 잔고가 뜨거워야 되죠. 그래서 뜨거운 잔고, 뜨거운 계좌, <laughs> 이게 바로 서머랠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서머가 해석하면 잔고입니까? <laughs> 그건 잔고, 예. 여튼 여름 강세장 우리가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예. 자, 이번에는 현대증권 시장 분석팀 유영석 팀장님 저희가 요청을 좀 했습니다. 여름 강세장 올해 펼쳐질 수 있나 정말 관련돼서 인터뷰하겠습니다. 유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저희가 이제 기자들 리포트를 통해서 들었는데 통계적으로 칠월에 주가가 강했다고요. 올 여름도 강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예, 뭐 몇 가지 전제 조건들만 어느 정도 충족이 된다면 어, 유월, 칠월, 팔월 이런 그 여름 계절들의 그 주가가 좀 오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작년 어, 유월, 칠월과 팔월, 그리고 넓게 보면 한 구월까지 해서 여름 장세로 본다면요. 작년에는 한 백오십 포인트, 오월 대비해서 구월까지 한 백오십 포인트 올라서 어, 상승을 기록했고요. 아, 요인을 좀 살펴보면은, 어, 연준에서는 이제 큐이의 연장, 즉 큐이 쓰리에 대한 그 모멘텀이 있었고요. 유럽 쪽에서는 칠월 달에 드라기 총재가 이제 모든, 어, 조치를 취한다는 오엠티라는 그 채권 매입 프로그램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백오십 포인트, 여건이 좋지 않았지만 유동성으로 상승을 했었고요. 근데 반대로 그 전 연도의 이천십일 년도를 보면은 유월, 칠월에서 구월까지 오히려 지수가, 아, 사백 포인트나 폭락을 했습니다. 아, 큐이가 마감된 시점에서 미국 신용등급 강등하고요. 이탈리아 재정위기가 칠, 팔월에 걸쳐서 나타났기 때문이라고 본다면, 어, 이천십이 년과 십일 년에 달라진 점은, 어, 해외적인 쪽에서의 정책이나 이슈에 따라서 주가의 변동폭이 컸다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여름장 동안에. 또 하나 이천십 년도를 보면은 오히려 이천십 년도에는 또, 어, 유월에서 구월까지 이백오십 포인트 올랐는데요. 이거는 이천십 년도 삼월 정, 사월 정도의 그리스 위기가 봉합된 데다가 연준이 이 차 큐이를 시행한다는 기대 때문입니다. 아, 이렇게 본다면 이번 여름장 역시도 다른 이슈보다는, 어, 썸머에 대한 그 기대를 충족할 수 있는 여건 자체는 외부 변수에서의 정책과 이슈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거라고 보는데요. 앞으로 제가 말씀드린 한 네 가지 정도 조건만 된다면, 어, 상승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요. 첫 번째가 아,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양적 완화 큐이의 규모를 축소하는 것이 당장이 아닌 사 분기 이후거나 내년도 초반이어야 된다는 전제 조건이고요. 그 사이에 나타나는 고용지표나 주택지표는 계속 개선되는 흐름이 필요하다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칠월 이후에 지금 엔화 변동성이 다시 좀 확대되는 양상이긴 한데요. 칠월 이후에 엔화 변동성이 축소되고 하반기 기준으로 이 분기 기준으로 엔화가 백 엔에서 한 백십 엔 정도의 어, 흐름 자체에서 달러 강세가 약간씩 수반되는 흐름이 전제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세 번째는 상저하고 패턴의 경기 모멘텀이, 어, 유로존과 국내에서 나타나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아, 이 분기 실적이 발표하는 게 칠월인데요. 이것이 이제 전분기 대비 일 분기 대비 또는 작년도 대비해서, 어, 둘 다 증가하는 모멘텀만 된다면, 어, 썸머에 대한 기대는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올 여름 가능성 뭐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말씀이시고 다만 전제 조건들을 말씀하셨는데 에, 우리 경제 증시가 이제 대외 의존도가 높다 보니까 해외 변수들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중국의 오늘 에이치에스비씨 피엠아이 지수 잠정치가 예상치보다 밑돌았고요. 중국 경제 성장률을 주요 기관들이 하향 조정하고 있다는 뉴스도 나왔습니다. 중국, 어, 경제 상황은 큰 부담이 되지는 않을까요?
어, 이 부분 때문에 아까 제가 이제 확률적으로 조금 높다란 전제 조건을 아까 네 가지를 말씀을 드렸고요.
네.
이제 하나의 이제 걸림돌 지금 말씀하신 대로 중국 오늘 지표 좋지 않았고요. 뭐 이것이 직접적으로 오늘 우리나라 소재 업종, 산업재 업종의 지금 최근 반동을 다시 어, 마이너스로 돌리는 영향을 하고 있고요. 통상적으로 중국 지표는 어, 팔월까지 또 칠월까지 좀 비수기 좀 악화되느나 하락하는 영향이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 이런 그 모멘텀의 부재를 딛고 계속 그 증시가 상승할 수 있느냐에 대한 한계 속에서 저희들을 보는 거는 어, 중국 재고 조정과 모멘텀 부재는 우리 시장 전체라기보다는 오히려 어, 산업재 소재에 대한 그 연장선에서의 부담 요인으로 보고 있고요. 오히려 달러 강세가 좀 연장된다고 보면은 상품 가격들은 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상품 가격 하락에 따라서 이제 유가나 이런 부분들이 실질 소비의 개선을 통해서 글로벌 선진국의 소비 성장력은 더 높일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소비재들이 그 이번 어, 서머에서 좀 더 각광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요.
네. 예.
소비재는 아이티와 자동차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 부담 요인 쪽에 중국은 있지만 지금 현재 같은 패턴에서 아이티와 소비재인 자동차가 견조하다면 큰 부담은 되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관련해서, 어, 이번 주말 또 다음 주에 발표되는 주요 일정도 체크를 해주셨는데 그 부분은 좀 넘어가겠고요. 자, 계속 얘기를 하겠습니다만은, 어, 미국의 이제 양적 완화 축소 가능성들이 어쨌든 간에 뭐 들어왔다 나갔다 계속 언급이 되고 있는데 이런 것이 미국 증시, 글로벌 증시의 어떤 조정의 단초가 되겠습니까? 아니면 또 좀, 어, 걱정의 담벼락을 타고 올라가는 그런 수준이 되겠습니까? 어떻게 보세요?
예, 어, 어제 얘기했던 뭐 양적 완화 얘기의 그 문구들이나 그 발언 그리고 기자회견 내용들을 총합해서 보면은 전제 조건이 경제 여건을 충족하는다라는 표현으로 어, 압축될 것 같습니다. 어, 현재 이제 에반스 룰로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부분들은 이제 실업률이 칠 점, 아니 칠 점 오 현재인데 육 점 오, 그리고 물가 상승률은 이 점 오 이렇게 좀 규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그 간극까지는 상당한 거리가 있어서 논의는 하되 직접적인 행동은 조금 빨라야 정말 사 분기고요. 어, 아니면 내년 일 분기 정도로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실제적으로는 이제 경고에 대해서 미증시가 좀 최근에 너무 많이 올랐던 거에 대한 차익 시장이었다고 보고요. 오늘 일본 증시도 많이 흔들리는 거 역시도 어, 미국, 일본 국채금리 상승은 있었지만 결국 증시 입장에서는 좀 차익 매물에 대한 어, 빌미 성격이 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본다면 우리 증시에서는 이런 것이 이제 그 추세 형성보다는 오히려 이런 그 빌미를 통해서 어, 다지기 과정이 좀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어, 이천선을 올라가기 위한 증시의 흐름 자체에서는 큰 이상은 어, 나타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천선을 또 어, 다시 한번 탈환하려는 시도는 나타날 거라고 보셨고요. 자, 우리가 이제 오늘, 어, 여름 강세장 펼쳐질 수 있을까? 여기서 시작해서 주변 여건들을 살펴봤는데 여름을 대비해서 또 조금, 어, 중기적으로 봤을 때 어떤 전략 짜는 게 좋을까요? 마지막으로.
예, 뭐 한정적으로 보면 한 삼 개월 정도 보고, 어, 전략을 수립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결국에는 이 분기와 삼 분기에 걸쳐서, 어, 좋은 실적을 기록하거나 또는, 어, 위험 요소들의 좀로 인한 주가 할인 요인이 축소되는 업종에 좀, 어, 집-, 집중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어, 업황이나 실적으로 봐서는 아마 반도체 업종, 하이닉스라든가 네패스, 유진테크 같은 반도체 메모리 쪽과 비메모리 쪽에서의 투자 설비게 되겠고요. 두 번째는 타이어나 자동차 부품, 그리고 특히 중국의 성장에 기반하고 있는 자동차 업종의 부품주 업종들이 좋겠고요. 실제 자동차 같은 경우는 한 칠월 정도의 매수 기반이 좀 형성될 가능성이 높고요. 위험 요소와 관련해서는 다른 쪽보다는 이제 하반기 부동산 심리를 반영을 하고 에, 본다면은 은행 업종에 대한 저평가 매력 이렇게 좀 압축이 될 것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현대증권 시장분석팀 유용석 팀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조금 이른 감이 있지만 저희가 여름에 올해도 강한 장이 펼쳐질 수 있을까, 소위 서머랠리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얘기를 좀 이어갈 텐데요. 그 전에 앞서 뭐 효진 씨가 일본 증시 얘기를 잘했어요. 일본 증시가 하락폭이 꽤 커져가고 있는 상황들인데 관련해서 좀 코멘트들이 들어오고 있죠, 양 대표님?
예, 관련 코멘트를 어떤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는요, 시장에 대한 코멘트들이 상당히 좀 많습니다.
네. 네.
있는 현재의 시장, 그 각 시장, 역시나 일본 증시 같은 경우에도요, 이 채권 선물 시장 쪽의 흐름을 보고 그 해답을 찾는 상황인데, 지금 국채 선물 십 년 만기가 거의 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국채 선물 자체가 상승을 했다는 국채 가격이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죠. 국채 가격, 최근에 미, 아, 일본의 중앙은행이 국채 매입을 하고 있는 기조를 밝히고 실제적으로 매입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서 시장에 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영 점 구 퍼센트 정도로 어, 그 상승폭 자체를 좀 줄였다라는 부분인데요. 아, 전반적으로 금리에 관련된 업종들에 대한 약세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증권 업종이라든지, 아, 이 기타 금리 관련 업종들의 약세가 그 일본 증시의 하락을 이끄는 부분이 표면적으로 재료적으로 어떤 일본의 양적 완화에 대한 부분 코멘트가 나온 거는 아직은 없지만 어떠한 발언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어, 있지 않았겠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의구심이 하나 드는 부분이고, 그리고 정책에 대해서 아베노믹스라는 부분의 이 정책에 대한 의구심도 어, 드는 시장 참여자들의 어떤 일정 행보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지금 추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조금만 더 추가를 하고 싶은데요.
네. 네.
보니까 엔이 뭐 백이 엔 선에서 주춤을 하니까 일본 수출업종에서도 차익 실현이 좀 일어나고 있고 좀 참고해 볼 만한 정보인데 외사 소시에테 제너럴의 코멘트에 따르면요. 해외 쪽 헤지펀드들의 주식지주 선물에 대한 매도가 상당히 큰 폭이어서 이 시세 하락을 좀 가속화시키고 있다고 합니다. 니케이가 이제까지 선물 주도로 상승을 계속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선물 움직임에 좀 민감하게 반응했다는 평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니케이가 오늘 장중에 사 점 이 퍼센트까지 급락을 했습니다. 일본 증시 최근에 상승세를 볼 때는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이죠. 지금은 삼 점 육 퍼센트 정도로 낙폭을 좀 좁혔는데요. 예. 그동안에 이제 일본의 어떤 그, 예, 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은, 아, 좀 앞뒤를 안 가리는 좀 그런 그 무식한 아베노믹스에 대해서 자성의 좀 목소리도 나온다는 거고요. 내부 시장에서 조금, 아, 브레이크가 걸린다는 점에서는 우리로서 봤을 때는 뭐 나쁠 거 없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일본에 조금, 예, 브레이크가 걸리는 거고요. 자, 오늘 마켓 인사이드 특집으로 갑니다. 이 여름 무더위가 시작돼서 강한 여름장 펼쳐질 수 있을지 중심으로 해서 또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아, 이룸 투자자문의 조세훈 대표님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오시는데 덥죠?
오랜만입니다. 예, 괜찮습니다. 예, 그래도 밖이 좀 많이 따뜻해졌네요.
네. 네.
예, 서머 랠리가 가까워지고 있나요?
<laughs> 예, 오늘 정말 날씨가 이제 더워졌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 여름장 좀 기대해도 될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어, 간담회에 있었던 뭐 양적 완화, 아, 축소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다양한 의견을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어, 관련해서 조 대표님 시각은 어떠세요?
어, 미국 경기가 회복 기조에 들어와 있다는 거, 또 그 성, 어, 회복이 두 가지 팩터에서 어, 이렇게 크게 뒷받침이 됐는데, 하나는 역시 에너지 가격, 셰일가스로 뒷받침된 에너지 가격, 두 번째는 이제 계속 지속되어 온 양적 완화, 완화가 미국 경기를 어, 이끌어왔다. 그런데 미국 경기 어, 성장 속도가 꾸준히 회복되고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그러면 언제쯤이면 양적 완화에서 어, 출구 전략이 시행되는 거냐가 관심이 모아지는 것 같고요.
네.
어, 아직은 조심스러운 스탠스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아, 미, 미국 정부 또 미국 연준의 입장에서는 경기 회복 흐름을 꺼뜨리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이 국면을 마무리하고 싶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단계로서는 그런 확신이 아직 확신의 단계까지 가지 않은 거다. 그래서 비유한다면 누가 그렇게 비유를 했더라고요. 어, 엑셀레이터를 밟고 있다가 브레이크를 밟는 게 아니고 어, 엑셀레이터에서 발을 떼는 구조로 가는 게 아닌가 이런 표현이 있었는데 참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이 됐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의 그 미국 증시의 또 흐름, 그에 어떤 동반한 글로벌 증시의 흐름이 여기서 급브레이크가 걸리거나 급격하게 양적 완화해서 축소하는 규모가 펼쳐지는 않을 거다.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릴 거다. 이런 시각이신 거죠?
음, 그렇습니다.
네.
그 버냉키가 과거에 제가 자료 읽은 것 중에 어, 일본의 잃어버린 십 년을 연구한 적이 있는데요.
네.
그때 어, 교, 교훈으로 삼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너무 일찍 양적 완화를 취소하면서 경기 회복의 효과를 충분히 만들지 못하고 다시 냉각됐다.
음. 그런 얘기를 했죠. 네.
이런 교훈을 버냉키 결론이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연준이가 그렇게 급하게 그 스탠스를 바꾸지는 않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어제도 사실은 버냉키 의장이 처음부터 앞으로 이제 양적 완화 줄일 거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죠. 예.
맞습니다. 전제가 깔렸었죠.
예, 현재 기조를 그대로 가져가겠다 얘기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에서 근데 뭐 지표가 좋게 나온다면, 어, 축소해야 되지 않겠는가.
네. 맞습니다.
근데 시장은 그걸 더 크게 해석을 한 거고요. 오늘 밤에 이제 유럽, 미국 증시 보면 아, 좀 결말이 날 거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어, 그러면 우리 시장은 뭐 외국인 매도도 좀 줄어드는 가능성이 있고요. 어, 수급도 조금 개선이 되는 것 같고 여름에 좀 강하게 보시는가요? 어떠는가요?
예, 서머랠리 아까 말씀 전에 이렇게 나누신 게 들었는데요.
네.
그 저는 그 가능성이 아주 크지는 않다.
음.
그런데 변수는 있다. 변수가 뭐냐면 그 외국인들이 연초 이래로 계속해서 팔았을 때 우리 증시가 그래도 천구백 선에서 잘 마감이 되고 지금도 이 기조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시장이 우리 만족스럽지 않은 상태에 있지만 어찌 보면 이런, 어, 매물을 잘 받아내면서 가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되고요. 서머랠리가 되려면 두 가지 팩터가 필요하다고 봐요. 하나는 기업의 실적이 그러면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는 거냐. 이 부분이 점검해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러면 수급 면에서도 서머랠리를 뒷받침할 수 있는 수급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느냐. 이제 이런 부분인데 아직 그 전자, 그 기업의 실적 면에서 큰 변수는 보이지 않아요. 수급 면에서는 변수의 가능성이 생겼는데 지금 보고 있는 것처럼 일본의 엔화 약세 흐름이 이제 지속될 것이냐에 대해서 의심이 생기기 시작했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시장에서 일본 시장으로 들어가는 외국 자본이 이제 어? 좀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스탠스. 또 경우에 따라서는 엔저 흐름이 계속되지 않는다면 그동안 이런 흐름 속에 저평가됐던 시장을 다시 봐야 될 수 있다. 이런 변화가 있어서 그런 면에서는 우리 시장 수급 면에 도움이 될 거고 하반기 장이 과히 나쁘진 않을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수급 얘기 나온 길에 그 이제, 아, 뱅가드의 기계적인 청산 물량은 대략 팔십 퍼센트 가까이, 뭐 칠십팔 퍼센트 정도 청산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 어, 외국인들의 스탠스나 수급이 조금 개선될 여지는 있는지요?
어, 그렇습니다.
네.
그 외국인들이 이제 어, 뱅가드에서 포트폴리오 조정하면서 나온 물량이 칠조 정도, 뭐 육조, 칠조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네.
그 물량이 그래도 어, 누가 받아내지 않고 국내 기관에 의해서 국내 연기금에서 받아진 건데, 어, 그 얘기는 다른 축에서는 전혀 신규 자금이 들어오지 못했다는 것이고요. 이제 아까 말씀드린 그런 변수에 의해서 새로운 외국인 자금이 들어올 거냐, 이런 문제인데 역시 똑같은 원, 어, 두 가지 그 팩터를 봐야 됩니다. 하나는 중국 경기가 회복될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지금까지는 그런 조짐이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중국의 성장 속도가 그리 빠르지 않고 오히려 좀 둔화되는 흐름에 있다. 이게 이제 우리 시장에는 좀 무거운 변수고, 다만 우리 시장을 그동안 세계 시장 흐름 속에서 괴리시켰던 것은 엔저, 엔저가 우리 시장을 갉아먹었다는 건데 엔저를 지속하기 어려운 상태잖아요. 지금 다 아시다시피 일본의 그 국가부채는 지디피의 이백이십 퍼센트 수준이고 이 수준은 오이시디 최고 수준이고 가장 높은 수준이고 일본의 국채금리가 일 퍼센트를 넘어서서 올라간다면 일본 정부로서는 엄청난 부담을 안게 되는 겁니다. 아마 그렇게 된다면 세계 시장의 악재가 될 수 있는데요. 그런 리스크를 앞으로 일본 정부가 계속 지면서 양적 완화 또 엔저 정책을 취해갈 수 있느냐, 그러기에는 쉽지 않을 거다. 그렇게 보면 어, 엔화가 약세 구조에서 이제는 적어도 안정되는 구조로 가게 될 거고 모멘텀 면에서 우리 시장을 다시 외국인들이 볼 거다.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본의 국채 수익률이 금리가 올라서 국채 가격 하락하고 일본 증시 급락하고 이런 것이 지금 말씀하신 그런 메커니즘과 좀 관련이 있는 겁니다. 예, 어, 이제 오늘 오랜만에 오셔서 좋은 얘기를 많이 듣고 있는데, 예, 저희가 오늘은 뭐 서머 랠리로 해서 조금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름 장세, 에, 뭐 그렇게 강하게 보지는 않으신다고 하셨는데, 사실 우리가 랠리라고 얘기한다면, 네, 랠리라고 얘기한다면 사실은 한 아, 십 퍼센트 정도, 뭐 적게 봐도 오에서 십 퍼센트 올라줘야 랠리라는 명칭을 쓰는 건데, 에, 그렇게까지 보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자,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관심 있게 보는 섹터 좀 마무리해 주세요.
네. 그, 우리 시장이 그동안 보면, 어, 대형주가 전체적으로 이제 약세 국면에 있었고, 시장이 가지 못하다 보니까 그 유동성을 중-, 가지고 주로 그 내수주, 또 중소형주를 중심으로 하는 종목장을 계속 펼쳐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하반기로 가면서 이런 변수들, 아까 말씀드린 그 엔화의 흐름의 변화, 경우에 따라서는 외국인 자본이 좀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런 변화가 온다면 시장은 상당한 질적인 변화를 겪을 거라는 생각이고요. 그 흐름은 다시 가면 그동안, 어, 엔저 효과에 의해서 약세에 있었던 대형 수출 관련된 종목들이 시장의 중심으로 다시 들어올 가능성이 크고, 그동안 수익을 냈던 내수주 또, 어, 종목별로, 어, 소비 관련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은 valuation 부담을, 어, 이미 겪고 있는 종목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시장의 흐름이 바뀌게 된다면 꽤 빠르게 냉각될 위험도 있다. 그래서 철저히 종목들을 지금부터는 valuation을 점검하면서 비싸지 않나를 점검하면서 투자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에, 오늘 마켓 인사이드는 여름의 강세장 가능성과 함께 또 주변 여건들 이룸 투자자문 조세훈 대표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사실은 조 대표님 오셨을 때 우리가 함께 여러 가지 얘기를 좀 해봤으면 좋겠는데 저희가 오늘 준비한 게 너무 많아요.
네.
서머랠리 얘기하면서 지금 너무 코너를 준비한 게 많아가지고 조 대표님이랑 말씀을 좀 못 나눠서 좀 섭섭한데 다음번에 오실 때 얘기를 좀 나누.
<laughs>